호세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진심으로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리고 결단합시다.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자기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이러한 자에게 이슬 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날마다 생명력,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뿌리를 내리고 가지가 뻗어나가고 열매를 맺고 향기가 나는 풍성한 삶, 아름다운 삶, 축복된 삶을 삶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와서 쉼을 얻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호세아서 새벽 부흥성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5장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220장 찬양합니다. 220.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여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빛바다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요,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서 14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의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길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뜨겁게, 말씀으로 새롭게, 은사로 강하게, 전 세계는 나의 교구다. 부흥운동의 진원지가 되게 하시고 불씨가 되게 하시고 무너진 말씀의 제단들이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호세아서를 통해서 지금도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유일하신 구원자가 되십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죄와 저주와 죽음과 마귀의 세력에 고통하는 이들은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와야만이 구원함을 얻을 수 있고 자유함을 얻을 수 있고 행복을 얻을 수 있고 풍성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은 우리로 하여금 마귀가 역사는 우상에게 절하게 하고 세상에 빠지게 하고 자기 자신에게 교만에 빠지게 하며 높아지게 하고 자기의 힘을 의지하게끔 하는데 결국 그 결과는 멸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깨닫고, 오늘 호세아서 오늘 마지막 날 이 호세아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오늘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어정쩡하게 돌아오지 마십시오. 완전하게 하나님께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감정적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우리에게 언약하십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회개하고 말씀의 약속을 믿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뻐하며 믿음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사는 것, 우리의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의 환경이 아닙니다. 우리의 환경이 변하지 아니했다 할지라도 말씀을 가진 자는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결단하게 만듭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상에 빠지지 아니합니다. 더 이상 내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우리 자신들이 죄악에서 우리가 우리의 힘을 의지하며 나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결단을 하게 돼요. 오늘 여러분, 주님 앞에 나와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1절 보니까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2절 보니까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죄를 회개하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서 2절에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라. 그리고 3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이제는 세상을 의지하지 않는다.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자기의 가지고 있는 군사력, 이런 지력, 이런 것 의지하지 아니하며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아니한다. 오늘 여러분, 주님 앞에 돌아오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말씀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내 자신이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우상을 의지했던 것에서 돌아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역사를 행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슬처럼 날마다 은혜를 내려 주십니다. 이슬 같은 은혜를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비가 잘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많은 식물들이 자라는 것은 지중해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이 밤에 찾음으로 인하여 그것이 이슬로 변하여 그리고 날마다 그 이슬로 이 식물들이 필요한 그 수분을 공급합니다. 생명력을 공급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그 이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 하나님은 이슬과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날마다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돌아올 때 크게 변화되는 것이 없는 것 같고, 환경이 변화되는 것이 없는 것 같고, 우리의 인생에 달라진 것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는데, 내가 너희에게 이슬이 되어서 이슬 같은 은혜를 내려주셔서 날마다 새로운 생명, 새로운 은혜, 새로운 기쁨, 즐거움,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이슬 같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이슬 같은 하나님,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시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절에 볼 것 같으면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라. 이 이슬로 인하여 살게 됩니다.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새로워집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이슬 같은 은혜를 통하여 주님 앞에 돌아오는 자는 새로운 삶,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귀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슬 같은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의 이슬 같은 그런 은혜를 주셔서 그 이슬 같은 은혜를 받으며 살아나갈 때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 너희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백합화 같이 피겠고, 백향목 같이 뿌리를 낼 것이며, 6절에 보면 가지가 퍼지게 됐고 아름다움은 감람나무 같이 될 것이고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이 되리니 너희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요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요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나무같이 되어서 많은 자들이 너희의 그늘 안에 돌아오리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 이슬 같은 하나님이 이슬 같은 은혜를 주실 때 우리는 백합화같이 핍니다. 백향목에 뿌리를 내리듯이 뿌리를 내립니다. 가지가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감람나무처럼 열매를 맺게 됩니다. 백향목처럼 향기를 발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풍성하게 되는 그곳에 와서 쉼을 얻게 되게끔 만들어 놓겠다고 우리 주님이 약속하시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 이슬 같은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들은 뿌리를 내립니다. 꽃이 핍니다. 가지가 뻗어 나갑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은 참 풍성해지고 부족함이 없게 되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삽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아버지의 곁을 떠났던 탕자가 쥐엄 열매를 먹고 죽을 지경에 있고 인간의 가장 비참한 삶을 살게 될 때 내 아버지 집에 돌아가면 이보다 하인들은 더 나을 텐데, 그래서 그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때 아버지께서 멀리서 그 아들을 바라보면서 달려와서 깨어나 주시고 옷을 갈아입어 주시고 가락지를 끼시고 새 신발을 신고 새 옷을 입고 송아지를 잡아 그리고 잔치를 베푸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돌아옵시다. 세상을 의지하지 맙시다. 자기를 의지하지 맙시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보이지 않게 날마다 이슬 같은 은혜와 능력과 지혜와 축복을 내려주셔서 오늘 우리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생명력 있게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살게 되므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우리의 삶이 정말 뻗어나가고 생명력을 얻고 열매를 얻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이와 같은 일을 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은 더 이상 우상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우상에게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세상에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는 지혜로운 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호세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진심으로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리고 결단합시다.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자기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이러한 자에게 이슬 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날마다 생명력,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뿌리를 내리고 가지가 뻗어나가고 열매를 맺고 향기가 나는 풍성한 삶, 아름다운 삶, 축복된 삶을 삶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와서 쉼을 얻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세아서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이 여호와께로 돌아갑니다. 온전하게 주님 앞에 돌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간에 세상과 하나님과 양다리를 걸치면서 방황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더 이상 세상을 부러워하거나 자기 자신의 능력과 가지고 있는 부를 의지하거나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된다는 결단과 결심을 하게 하시고, 주님이 내려주시는 이 이슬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지혜, 그 축복을 날마다 받으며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뻗치고 열매를 맺히고 향기가 나고 풍성해지는 이와 같은 지혜로운 아름다운 삶이 오늘 이 시간에 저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연약한 자가 있습니까? 생명의 근원 되시고 치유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은 떠날지어다. 오늘 생명 되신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오늘 이 시간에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주여 임하게 하셔서 뜨거워지게 하시옵소서. 새로워지게 하시옵소서. 새 힘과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모든 일들을 형통케 하시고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으로 뜨겁게, 말씀으로 새롭게, 은사로 강하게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며 무너진 제단을 세우는 아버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삶 가운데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력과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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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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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